청와대의 문이 다시 열렸다. 하지만 이번엔 정치가 아닌 음식 때문이다. 지난 밤 케이비에스 이티비 편스토랑 녹화 현장, 관계자들이 이건 방송사고급이다 라며 숨을 죽였던 바로 그 순간 이찬원이 준비한 청와대 비밀 식단이 공개되었다. 그가 손수 재현한 한 그릇의 음식은 단순한 요리가 아니었다. 대통령의 식탁 위에 올랐던 그 누구도 공개한 적 없는 청와대의 숨은 메뉴였다. 관객의 탄성이 터지고 패널들의 표정이 굳어가는 가운데 카메라가 한쪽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그 순간 스튜디오가 얼어붙었다. 조용히 문을 열고 등장한 한 여성 게스트. 그녀의 얼굴을 본 이찬원은 잠시 말을 잃었다. 제작진마저 예상하지 못한 인물의 등장에 현장은 순식간에 충격과 소용돌이의 중심으로 빨려 들어갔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녀의 정체, 그리고 청와대 메뉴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 지금 그 편스토랑 사상 최대 스캔들의 서막이 오른다. 스튜디오의 조명이 한층 더 강하게 빛났다. 조리대 앞에 선 이찬원은 여느 때보다 진지한 표정이었다. 그의 손끝에는 단 한 점의 흔들림도 없었다. 마치 누군가의 기억을 되살리듯 재료 하나하나를 정성스레 다듬고 있었다. 평소 밝고 쾌활한 그의 이미지와 달리 이날만큼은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제작진조차 오늘은 뭔가 다르다 고 느꼈다고 한다. 오늘 제가 선보일 메뉴는 청와대에서 실제로 사용되었던 공식 식단 중 하나입니다. 그 한마디에 현장은 술렁였다. 뭐과 출연진이 동시에 청와대에 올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객석에서는 웅성거림이 퍼져나갔다. 이찬원은 잠시 숨을 고르더니 그 특유의 담담한 미소로 말을 이어갔다. 대통령의 하루는 한 끼 식사로도 기록이 남습니다. 그 식단에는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가 있죠. 오늘은 그 의미를 담아 여러분께 한 나라의 맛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소개를 넘어 마치 한 편의 선언문 같았다. 조리 도구가 부딪히는 소리, 끓어오르는 국물의 향기, 정갈하게 썰려나가는 재료들. 모든 것이 한 장면의 드라마처럼 완벽하게 맞물렸다. 카메라 감독조차 속삭이듯 말했다. 지금 이건 요리가 아니라 역사 재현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스튜디오의 공기는 묘하게 변해갔다. 이찬원이 손을 멈출 때마다 어딘가에서 숨죽인 한숨이 들려왔다. 그의 눈빛은 멀리 어딘가를 향하고 있었다. 마치 그가 이 요리를 통해 누군가에게 말을 걸고 있는 듯했다. 이건 단순히 대통령의 식단이 아닙니다. 제가 꼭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가 이렇게 짧게 중얼거린 순간 조리대 위에 불빛이 반짝였다. 그 작은 불꽃이 묘하게 사람들의 시선을 잡아끌었다. 그러나 진짜 사건은 그 다음에 일어났다.
요리가 거의 완성되어 가던 찰나, 갑자기 현장 조명이 미세하게 흔들리고 뒤편 문이 조용히 열렸다. 제작진은 누구 한 명도 대본에 없던 움직임에 당황했다. 그리고 그 문 사이로 조용히 한 여성이 들어왔다. 하얀 코트를 입은 그녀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이찬원의 곁으로 다가왔다. 그녀의 발걸음이 닿을 때마다 바닥이 울리는 듯했다. 출연진의 얼굴이 굳어가고 관객석은 숨소리조차 사라졌다. 카메라는 자동으로 그녀를 따라갔다. 하지만 감독은 손으로 입을 막았다. 멈추지 마. 이건 그대로 담아야 해. 이찬원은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의 표정은 놀람과 반가움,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뒤섞인 복잡한 것이었다. 마치 오랜 세월 묻어둔 이야기가 한순간에 다시 깨어난 듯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조리대 앞에 섰다. 손끝으로 이찬원이 만든 요리를 가볍게 바라보았다. 그 시선에 나련한 감정이 실려 있었다. 그건 분명 단순한 게스트의 눈빛이 아니었다. 이찬원 씨, 이 메뉴 혹시 그때 그분의 식단 아닙니까? 한 패널의 조심스러운 질문이 터졌고 순간 공기가 멈췄다. 모두가 그의 대답을 기다렸다. 만 그는 말하지 않았다. 그저 잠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카메라 줌이 그의 얼굴을 비추는 순간 화면에는 미세하게 떨리는 손끝이 잡혔다. 그가 들고 있던 그릇 위로 따뜻한 김이 피어올랐다. 그리고 그 김 속으로 그녀의 얼굴이 겹쳐 보였다. 마치 두 사람의 과거가 그 한 그릇 위에서 다시 만난 듯했다. 관객들은 여전히 침묵했다. 하지만 그 침묵은 단순한 놀람이 아니라 무언가가 곧 밝혀질 것 같은 불안한 예감이었다. 제작진도 긴급회의에 들어갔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방송사 관계자는 편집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 고 했다. 그날 이후 편스토랑의 녹화부는 철저히 비공개로 전환되었다. 누구도 그녀가 누구인지, 왜 그날 그 자리에 있었는지 말하지 않았다. 다만 모두가 느꼈다. 이건 단순한 예능의 한 장면이 아니라 무언가 거대한 이야기의 시작이라는 것을. 조용한 스튜디오, 식지 않은 한 그릇의 음식, 그리고 그 위에 남은 두 사람의 시선. 회차 예고조차 공개되지 않은 채 편스토랑은 그날 이후 이상할 정도로 조용해졌다. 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 침묵은 곧 폭풍의 전조라는 것을. 그날 이후 편스토랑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녹화가 끝난 지 며칠이 지났지만 방송국 복도에는 여전히 낮은 목소리로 속삭이는 스태프들의 대화가 흘러나왔다. 그 여자가 누군지 아세요? 이찬원 씨 표정 보았어요? 그냥 놀란 게 아니었어요. 청와대 메뉴랑 무슨 관계가 있다던데. 누구도 대놓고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모두가 무언가를 알고 있다는 듯 묘하게 서로를 피했다. 제작진 일부는 녹화 테이프를 돌려보며 편집을 시도했지만 어느 시점 이후부터 영상은 마치 의도적으로 흐릿하게 변해 있었다. 녹화 당시 사용된 카메라 세 대 중 두 대의 메모리 카드가 일시적으로 오류를 일으켰다는 보고도 있었다. 방송 장비팀은 기계적 문제일 뿐이라고 해명했지만 현장에 있던 몇몇은 고개를 저었다. 그날 무언가 이상했어요. 공기가 무겁다고 해야 하나. 카메라마저 숨을 참는 느낌이었어요. 스튜디오 안의 균열. 찬원은 이후 일정 대부분을 취소했다. 공식적으로는 휴식 차원이라는 설명이었지만 가까운 관계자들은 말했다. 그가 방송 후 자꾸 그날을 떠올리며 혼자 스튜디오를 다시 찾았어요. 심지어 조리 도구를 닦으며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그의 에스엔에스 계정 역시 평소와 달리 조용했다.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글은 단 한 줄이었다. 기억은 냄새로 되살아난다. 팬들은 그 문장을 해석하기 위해 수백 개의 댓글을 달았다. 청와대 메뉴의 향기, 그리고 그날의 그녀. 그 문장 속에 숨어있는 의미를 찾으려는 팬들의 추측은 걷잡을 수 없이 퍼졌다. 어느 팬은 이찬원이 재현한 메뉴가 단순히 대통령의 식단이 아니라 누군가와의 추억의 요리일지도 모른다 고 주장했다. 또 다른 이는 그 여성 게스트가 실제로 청와대와 관련된 인물일 가능성을 제기했다. 심지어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그녀의 실루엣만으로 신원을 추정하려는 사진 분석 글이 쏟아졌다. 방송국 내부의 이상한 움직임. 근데 더 이상한 건 편스토랑 제작진의 태도였다. 평소라면 예고편이나 하이라이트 클립을 공개할 시점이었지만 방송국은 아무런 홍보를 하지 않았다. 대신 한밤중 공식 홈페이지에 짧은 공지가 올라왔다. 제백구십구 회 편스토랑 방송은 내부 사정으로 잠정 연기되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단 한 줄의 문장은 오히려 더 큰 파문을 불러왔다. 각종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에는 편스토랑 청와대 메뉴, 이찬원 미공개 방송, 여성 게스트 정체가 연달아 올랐다. 이튿날 새벽 익명의 방송 관계자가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다. 그녀는 원래 섭외 명단에 없었다. 그날 현장에 나타난 건 누구의 승인도 없던 일이었다. 글은 곧 삭제되었지만 스크린샷이 순식간에 퍼져나갔다. 일부 언론은 보안 문제라는 추측을 내놓았고 몇몇 기자는 청와대 식단이 공개된다는 점이 실제로 민감했을 수 있다고 보도했다. 하지만 팬들의 관심은 오로지 하나였다. 그녀는 누구인가? 이찬원의 침묵, 그리고 다시 들려온 음악.
시간이 흘러도 그는 입을 열지 않았다. 대신 어느 날 늦은 밤 라디오에서 그의 목소리가 다시 흘러나왔다. 그는 별다른 언급 없이 단 한 곡을 들었다. 그 곡은 잔잔한 피아노 선율로 시작되었고 가사에는 이런 구절이 있었다. 다시 그날로 돌아갈 수 있다면 밥 한 그릇으로도 마음을 전했을 텐데. 라디오 진행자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이 노래 최근 녹화와 관련이 있나요? 그는 잠시 침묵했다가 낮게 웃으며 말했다. 음, 모든 음식엔 이야기가 있죠. 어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짧은 답변은 오히려 수많은 질문을 남겼다. 그날 이후 그의 주변에는 청와대 메뉴와 관련된 사람들을 찾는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구체적인 정보를 얻지 못했다. 마치 모든 기록이 의도적으로 지워진 듯했다. 미스터리의 중심으로 한 방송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 씨는 단순히 요리를 보여준 게 아니에요. 그건 마치 누군가에게 보낸 메시지 같았어요. 그녀가 나타났을 때 그는 이미 알고 있었죠. 그녀가 그날 반드시 올 거라는 걸. 이 말은 다시 새로운 의문을 던졌다. 그녀의 등장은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철저히 준비된 재회였을까? 청와대 식단이라는 상징적인 무대 위에서 두 사람의 시선이 교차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방송국은 여전히 아무런 입장을 내놓지 않았고 팬들은 다음 회차의 예고편 한 장면이라도 공개되길 기다리고 있다. 그러나 화면은 여전히 검게 닫혀있다. 밤이 깊어갈수록 소문은 더 커졌다. 누군가는 그녀가 다음 방송에서 직접 입을 열 것이라고 했고 또 다른 이는 이찬원이 방송을 떠날지도 모른다 고 했다. 하지만 정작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의 침묵은 언어보다 더 큰 울림을 남겼다. 그리고 사람들은 알았다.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그녀의 이름은 한윤서, 가명. 청와대 의전실 출신이자 과거 대통령 전속 조리팀과 긴밀히 협력했던 인물이었다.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었다. 한때 이찬원과 함께 음악 봉사 프로그램을 통해 만났던 사이였고, 당시 두 사람은 국가행사 식사 자리에서 대통령 식단 프로젝트를 함께 준비한 적이 있었다. 하지만 그 프로젝트는 끝내 세상에 공개되지 못했다. 정권 교체와 함께 자료가 폐기되었고, 이후 두 사람은 서로의 소식을 끊었다. 그런데 삼 년 만에 그녀가 아무 예고 없이 방송 현장에 나타난 것이었다. 그녀가 조용히 다가와 이찬원의 요리를 바라보던 그 순간, 그의 눈빛에 담긴 것은 놀람이 아니라 그리움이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만들던 게 바로 이거였죠. 그녀의 목소리가 마이크에 포착되었을 때 스튜디오 안의 공기가 완전히 멎었다.
마디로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다. 봉인된 약속. 그녀와 이찬원이 함께했던 청와대 식단 프로젝트는 단순한 요리 재현이 아니었다. 국민에게 공개되지 않은 대통령의 마지막 만찬 메뉴를 복원하는 비밀 미션이었다. 그날 그 식탁 위엔 한 가지 상징적인 음식이 올랐다. 희망과 화합을 뜻하는 전통 궁중 비빔밥. 그녀는 그날 밤 그 메뉴의 비밀 레시피를 전적으로 이찬원에게 맡겼다. 언젠가 이 요리를 대중 앞에서 완성해 주세요. 오면 저도 다시 돌아올게요. 그게 두 사람의 마지막 대화였다. 그리고 정확히 천구십오 일 후 그녀는 약속을 지키듯 나타났다. 그날 편스토랑 스튜디오의 진실. 이찬원이 만든 청와대 메뉴는 단순한 복원이 아니었다. 그는 당시 대통령이 직접 제안했던 국민과 나누는 식탁 프로젝트의 미완성 버전을 그대로 재현한 것이었다. 즉, 그는 한 국가의 멈춘 약속을 다시 이어붙인 것이다. 이건 요리가 아니라 메시지였다. 스태프의 말처럼 그 한 접시에 너무 많은 의미가 담겨 있었다. 그녀는 방송 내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요리가 완성된 순간 그녀의 눈가에 맺힌 눈물 한 방울이 조용히 흘러내렸다. 카메라가 그 장면을 클로즈업으로 잡을 때 감독은 손을 떨며 중얼거렸다. 절대 편집할 수 없어. 방송국의 선택. 다음 날 내부 회의가 열렸다. 일부 간부는 정치적 해석이 과열될 수 있다 며 방송 보류를 주장했다. 그러나 제작진은 단호했다. 정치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약속 이야기입니다. 결국 편집 없이 원본 그대로 방영하기로 결정되었고 편스토랑 사상 처음으로 사전 예고 없는 긴급 생방송이 편성되었다. 그날 방송이 나가자마자 시청률은 폭발했다. 에스엔에스에는 이건 요리 방송이 아니라 한 편의 드라마였다 는 반응이 쏟아졌다. 시청자들은 눈물 속에서 그녀의 이름을 불렀고 방송이 끝나자 케이비에스 공식 서버는 일시적으로 마비되었다. 그리고 남겨진 한마디. 방송이 끝난 뒤 이찬원은 기자들의 질문에 짧게 이렇게 말했다. 그녀와의 약속을 지켰을 뿐입니다. 요리는 마음을 전하는 또 다른 언어니까요. 그는 그 말을 남기고 미소 지었다. 그 미소 뒤에는 오래된 그리움과 안도감이 교차했다. 그녀 역시 인터뷰를 거절한 채 조용히 자리를 떠났다. 그 누구도 그녀의 행방을 알지 못했다. 단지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에스엔에스 글 한 줄이 모든 걸 대신했다. 한 나라의 식탁, 그리고 한 사람의 약속. 이야기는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그날의 방송은 이후 편스토랑 사상 가장 감동적인 에피소드로 기록되었고 시청자들은 단 한마디로 그 장면을 회상했다.
단순한 요리가 아니라 진심의 재회였다. 촬영이 끝난 후 스튜디오에는 아무도 남지 않았다. 조명이 하나둘 꺼지고 관객석의 의자들은 차가운 침묵 속에 가만히 놓여 있었다. 하지만 그날의 냄새, 따뜻한 국물, 카스 지은 밥의 향기, 그리고 눈물 섞인 공기의 여운은 여전히 그곳에 남아있었다. 이찬원은 조리대를 바라보며 한참을 서 있었다. 식혀진 그릇 위로 조용히 떨어지는 조명빛이 마치 기억의 파편처럼 깜박였다. 그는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에는 슬픔도 후회도 그리고 이상할 만큼의 평온함이 있었다. 그녀가 돌아와줘서 고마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이었다. 짧았지만 그 안에는 삼 년의 기다림과 한 약속의 무게가 담겨 있었다. 청와대 메뉴의 진짜 의미. 그날 방송 후 수많은 이들이 청와대 메뉴의 의미를 해석하려 했다. 정치적 상징으로 보는 이도 있었고 잃어버린 시간에 대한 추억으로 해석한 이도 있었다. 하지만 정작 이찬원이 말한 의미는 단순했다. 사람이 만든 음식은 결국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권력의 식탁도 가정의 식탁도 결국 같은 온기로 이어져 있죠. 그의 말은 깊게 울렸다. 복원한 대통령의 비밀 식단은 결국 누군가를 위한 한 끼의 따뜻한 마음이었다. 그녀가 남긴 레시피, 그리고 그가 지킨 약속. 그건 권위가 아니라 기억의 온도였다. 남기고 간 편지. 며칠 뒤 방송국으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다. 발신인은 없었지만 손글씨로 써내려간 글씨체는 익숙했다. 그건 바로 한윤서의 글씨였다. 찬원 씨, 당신의 요리는 늘 누군가를 울립니다. 하지만 이번엔 저도 울었어요. 우리는 그날의 식탁을 완성했고 이제 저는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에서 우리는 국가를 위해 요리했지만 오늘 당신은 사람을 위해 요리했어요. 그게 진짜 셰프의 모습입니다. 써드림. 그 편지를 읽은 이찬원은 아무 말 없이 웃었다. 그리고 그날 방송에서 사용했던 그릇을 꺼내 편지 옆에 조용히 두었다. 그 위에 올려진 작은 국화 한 송이. 그건 마치 끝이 아니라 시작을 상징하는 듯했다. 편스토랑 그 이후. 대 메뉴 편이 방영된 이후 편스토랑은 달라졌다. 제작진은 새로운 요리를 선보이는 대신 사람의 이야기를 담기 시작했다. 음식이란 결국 마음을 나누는 도구. 감동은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방송 전체의 방향을 바꾸었다. 시청자들 또한 그 변화를 느꼈다. 에스엔에스에는 그날의 식탁이 내 마음에도 남았다. 이찬원은 요리로 사람의 마음을 치유한다. 는 댓글이 이어졌다. 심지어 한 시청자는 그날의 비빔밥 레시피를 직접 재현해 화합의 식탁 챌린지라는 캠페인을 시작했다. 수천 명이 동참했고 그 캠페인은 한 끼로 마음을 잇다 라는 이름으로 사회공헌 프로젝트로 발전했다. 기억의 끝에서 다시 시작된 이야기. 이찬원은 이후 한 인터뷰에서 조용히 이렇게 말했다. 요리는 사람의 이야기를 품습니다. 를 떠올리며 만든 음식엔 그 마음이 그대로 녹아있죠. 청와대 메뉴는 나에게 그녀의 기억을 그리고 내가 왜 노래하고 요리하는가를 다시 가르쳐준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말을 마친 뒤 잠시 눈을 감았다. 그 순간 인터뷰 현장 스피커에서 잔잔히 흘러나온 곡은 그가 직접 작곡한 한 그릇의 약속, One Bowl Promise 이었다. 노래는 이렇게 끝난다. 그릇 위에 마음이 식지 않기를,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따뜻하길. 명이 완전히 꺼지고 빈 스튜디오에 남은 건 그날의 식탁 위에 놓인 한 그릇뿐이었다. 하지만 그 그릇 속에는 아직도 두 사람의 온기, 그리고 한 나라의 기억이 남아있었다. 누군가는 그것을 사랑이라 불렀고, 누군가는 그것을 역사라 불렀다. 그러나 이찬원은 단지 이렇게 말했다. 마음이었습니다.